날 사지로 몰아넣었는데?
맞습니다. 몸빵 해달라는 뜻이었어.
배신당했다.
<laughs>
급.
어, B 먹어야 될 것 같은데.
어이, 기단 아파 이 자식아.
뭐야? 망치탄 있는데요? <laughs>
망치탄?
네, 던지는 망치탄인데?
쉣. 근본 있네요. 와, 이게 안 박혀? 아!
나이스. 와, 개잘 맞는데? 특탄 다 가져갑니다.
디엑스엘 투산티.
B 거점을 함락시켰군.
어!
아군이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았네.
어,
왜 내 쪽에 또 둘이야?
잘 맞는다.
<laughs> 어, 앞에 은신. 어?
나이스. 특탄 다 가져가.
아, 미친. 이걸 못 죽여?
A 거점이
B가
홀리 쉣.
점령됐.
아니라 거기 있었구나.
C 거점을 함락시켰군. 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
어딘지 모르겠네.
밀어붙이는 거야. B 거점이 점령됐군.
<laughs> 아,
뭐임.
애들 스나 개잘 맞는다. 나이스.
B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아군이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았네.
와우. 아프다. 단폭.
C 거점이 점령됐군.
중탄.
강철 군주들은 이 순간을 위해 살지. 거점 두 개가 자네들 걸세.
아이, 타이탄은 어떻게 이겨?
A 거점을 함락시켰네.
또 둘이야. 와우. 변폭 진짜 아프네. 제가 잘 쏘는 건가? 아.